용팔이 분들 이제 인질극 그만하시고 내려놓으시죠. 다 끝났어. 그래픽카드 가격이 정상화되고 있습니다. 3080은 코인 시장의 침체화 이후 쥐새끼처럼 슬금슬금 내려와서 최저가 105만원까지 내려왔고 3080 Ti, 3090도 정상 가격에 도달하고 있죠. 하지만 3070 Ti에서 3050은 아직까지 10에서 20% 정도 비싸게 판매되고 있어요. 가끔 뜨는 특가로 정상가 범주에서 판매되기도 하지만 대체적으로 내려오지 않은 상태죠. 이게 무엇을 뜻하는 거냐면 특가에 판매하는 것도 이윤이 남기 때문에 파는 건데 마지막에 마지막까지 쪽쪽 빨아먹으려고 거품 낀 가격에 판매를 하고 있는 거예요. 시장의 구조상 어차피 거품 낀 가격에는 잘 안 팔리기 때문에 눈치 게임하면서 슬금슬금 내려오긴 하겠지만 그마저도 확확 내리지는 않아요. 최대한 뽑아 먹어야 되니까요. 3080 이상의 기존에도 100만원대가 넘던 고가의 그래픽카드들은 수요층이 한정적이지만 3050에서 3060 Ti 같은 메인스트림급은 수요층이 훨씬 넓기 때문에 배짱 장사를 하는 거죠. 어차피 3080 이상이 당장 필요한 사람들은 200만원 가까이 찍었을 때도 다 샀어요. 4K gaming 환경 조성을 원하는 분들은 그만큼 경제력이 있으니까 4K gaming 모니터도 사고 그에 맞는 3080 이상의 그래픽카드도 사는 건데 사실 아직까지는 FHD가 주류잖아요. QHD도 조금 관심 있는 분들이나 쓰지 웬만하면 FHD 144Hz 이상의 게이밍 환경이면 만족하고 즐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3060 Ti 이하의 그래픽카드 수요가 더 많을 수밖에 없죠. 수요가 많다는 말은 결국 비싸도 사는 사람도 그만큼 많은 건데 사는 사람이 있으니까 얘네가 가격을 슬금슬금 눈치 보면서 내리다가 어? 좀 올려도 팔리겠네 하면서 다시 확 올렸다가 다시 또 안 팔리면 슬금슬금 내리고 이런 상황입니다. 용팔이들이 지금 눈치 게임을 하는 거예요. 용팔이 1이 가격을 확 내리면 순식간에 동이 나거든요. 근데 그만큼 이윤이 줄어들겠죠. 그냥 적당히 익절하는 정도로 만족하는 거죠. 근데 나머지 용팔이 2, 3, 4들은 시장을 딱 봤을 때 코인 가격이 마냥 떨어지기만 하는 것도 아니고 다시 오를 수도 있으니까 이걸 지금 특가에 확 풀었다가 다시 코인 가격이 급등해서 그래픽카드 가격이 올라가 버리면 배가 아플 거기 때문에 눈치를 보는 거예요. 조금 더 묵혀두면 그래도 엔비디아의 4000번대 그래픽카드나 AMD, 인텔의 신제품이 나오기 전까지 기회가 한 번은 더 있을 거라는 기대 때문에요. 사실상 엔비디아의 3000번대도 출시한 지 1년 반이 지나고 있기 때문에 출시가보다 저렴하게 판매되고 있었어야 하는데 코로나랑 코인을 감안하면 출고가 수준만 돼도 살만하다는 인식이 강해지긴 했죠. 그걸 노려서 어떻게든 부자 되겠다고 눈치게임하면서 인질극하는 게 용팔이들이고요. 그나마 희망적인 소식은 그래픽카드로 채굴하는 대표적인 코인인 이더리움이 그래픽카드 채굴 방식인 작업증명 방식에서 지분증명 방식으로 전환하게 되면 채굴업자들이 광산 정리를 하면서 중고 매물들이 중고시장에 쏟아져 나오게 되고, 그렇게 되면 당연히 신품 가격들도 덩달아 떨어지게 될 거라는 거죠.
이더리움을 대체할 만큼 수익률이 보장되는 코인이 나오지 않는다면 그래픽카드 신제품이 출시되더라도 대란이 일어나지 않을 거고요. 그런데 짜잔, 절대란 건 없군요. 그래픽카드로 채굴 마진이 괜찮은 코인이 새롭게 등장하면 3000번대건 4000번대건 다시 채굴장으로 끌려갈 거예요. 마냥 출고가보다 저렴해지길 기다리는 것은 어느 정도 위험 부담이 있어서 출고가 수준까지 내려오면 적당히 타협한다 치고 구입하는 것이 괜찮아 보입니다. 이렇게 말하면 업자라고 부들거리면서 반박하실 분들 계실 텐데, 네, 니 말이 다 맞습니다. 용서해주세요. 일단 저 같은 경우는 3080을 한 대 더 구입하기 위해서 상황을 보고 있었다고 말씀드렸었는데요. 3080 중에서도 중하급기들이 110만원 이하로 내려와도 지켜보고 있다가 상급기인 에브가의 3080 FTW를 하나 장만했습니다. 출고가 수준보다 몇만원 더 주긴 했지만 상급기라 질렀어요. 그저 영롱하고 조용하고 안정적이라 대만족입니다. 그러면서 3060에서 70ti 사이도 하나 데려올까 싶어가지고 지켜보는데 이쪽 메인스트림급 퍼포먼스 라인업들은 가격이 아직도 정상화가 멀었더라고요. 아직도 눈치게임하면서 질질 끌어대는 용팔이들 때문에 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아직 존나 비싼 가격인데 살만하다고? 이 새끼 용팔이 업자임 하면서 세상 가장 냉철하고 모든 걸 자기 기준에 맞추려는 몇몇의 댓글은 싹 다 무시하세요. 적정가 근처에서 개개인마다 다른 기준으로 생각하시고 구입 여부를 결정하세요. 그리고 구입을 하셨으면 굳이 1, 2만원 더 떨어졌나 확인하려고 검색해보지 마시고 구입한 그래픽카드로 하려던 게임을 즐기시면 됩니다. 자, 출시와 동시에 105만원에 3080 논 LHR 구입해서 게임도 하고 채굴도 간간히 하면서 1년 반 동안 뽑아먹을 대로 다 뽑아먹은 제가 승리자일까요? 아니면 몇만원 아끼겠다고 계속 질질 끌다가 200만원 넘어가는 꼴 보고도 엄두도 못 내고 PC방 다니면서 헛돈 쓰면서 버텼는데 여전히 출고가 수준임에도 못 사는 분들이 승리자일까요? 지난 영상에 출고가 기준으로 현 상황을 감안한 구입 적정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하고 구매하시면 되고요. 구입 적정선은 여러분이 정하는 것이고 고민은 배송만 늦출 뿐입니다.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